와, 오늘 진짜 덥고 습하네요. 그쵸?
푹푹
어? 와, 너 진짜 귀엽게 생겼다.
귀엽게 생긴 게 우리 손자 같구만. <laughs> 야가 그걸 무엇이냐? 수찰인가?
순창, 순창은 고추장이 맛있지.
뭐요?
내가 잘 알아.
할멈, 순창 말고 순찰. 반려견 순찰대란께.
아, 그런겨?
이 귀여운 개가 주인이랑 우리 동네를 지킨단께.
이런 게 혁신이죠.
혁신? 이노베이션?
댕댕댕 반려견 순찰대.
댕댕댕 반려견 순찰대 방귀대방 반려견 A
우리 동네 지킴이 A.
동네 번쩍 세 번쩍 A.
반려견 순찰대 반려견 순찰대
왈. 왈.
댕댕이랑 세상을 구한다.
이게 바로 정부혁신
이게 바로 정부혁신 이노베이션.
이이이 이노베이션.
이노베이션.